입주금 사천만 원으로 분양 가능한 수원 영화동에 위치하여 있는 삼십사 평형 가장 큰 평수의 넓은 쓰리룸은 신분당선 역세권 예정지와도 가까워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데요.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, 베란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체 평수가 워낙에 크다 보니 각 공간의 면적이 상당히 크며 특히나 주방의 크기부터 구조가 너무 좋은 게 대형 냉장고 두 대 자리부터 별도의 식탁 자리까지 확보되어 있으며 대형 수납장도 많아 팬트리룸 부럽지 않아요. 안방에는 열한 자 크기의 대형 붙박이장부터 거실에 이어 시스템 에어컨이 추가로 매립되어 있어 냉방 걱정도 없어요. 다른 두 개 방의 크기도 모두 크다 보니 성인 네 분이 거주하시기 충분해요. 공사 중인 신분당선역과도 거리가 가까워 앞으로 교통 인프라가 더욱 좋아질 영화동 신축빌라 쓰리룸은 화서공원과 초중고등학교가 모두 가까워 아이들 키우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